야, 리아야! 술 먹을래?
술? 갑자기?
응.
<laughs> 오빠 머리가 왜 그래요? <laughs> 뭐야, 머리 왜 그래?
아니, 그래서 먹을래 말래?
머리 스타일 바꾸면 갈게.
내 머리가 왜 개새끼야! 머리 내 만질 줄 모른다고! 족같네. 니 진짜 키가 더 자란 것 같다.
아니 오빠 근데 머리가 왜 그러지 진짜로? 아니 누가 이렇게 만든 거지?
오늘 미용사 선생님이랑 컨텐츠를 했는데 그 미용사님께서 이렇게 머리 해주셨어. 너 지금 그 미용사 까는 거냐?
어.
솔직히 깔만해.
어.
근데 많이 족같아?
어.
나쁘지 않아. 계속 보다 보면 괜찮아요. 보다 보면.
아, 그래요?
혹시 그 나이가 혹시 어떻게 되십니까?
아, 저 27살입니다.
말 편하게 해도 되나?
예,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아, 악수 한번. 예.
아이고, 리안의
리아님, 이재관님,
꿀탱탱 낚아줘서
이재관님!
감사합니다.
자줘. 저희 머장님 잘 부탁드립니다.
아이고, 저희 대장 이재관 형님 너무 고맙습니다.
아유, 예.
형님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여자야?
아, 진짜?
어.
여잔데 니한테 왜 싸?
그니까.
오빠도 남자들 쏘잖아.
근데 저 하나만 말씀드리면 리아님 그 얘기할 때 여기만 너무 보지 말고 나도 한번 봐주고 약간 나 너무 소외받는 느낌이라 뒤통수만 보고 대화할 수 없잖아 내가.
아니,
아, 왜냐면 얘가 좀 낯가림이 심해.
어? 아, 진짜?
근데 오빠가 그나마 BJ들 중에서 제일 많이 본 케이스.
많이 봤다 그러는데 한 4번 봤다.
아니, 한 3번?
니 이상형이 어떻게 되노?
모르는 것 같다.
없어. 근데 꼭 있어야 하는 건 있어.
뭐?
능력. 응.
능력도 그 약간 기준이 있잖아 자기만의. 어느 정도인지.
나랑은 비슷하게.
빡센데?
너무 빡센데?
야, 니랑 비슷하게 너무 빡세지 않냐?
왜?
비슷한 남자를 찾기가 힘들지.
없지.
그래서 없나 봐.
마지막 연애가 언제야?
근데 나는 진짜 근데 방송 시작하기 한 3, 4개월 전부터 없었어.
여기서 얘기 못하니까.
근데 형들 다른 여캠들이 얘기하는 건 다 구라라고 에이 씨발 구라치네 그랬는데 얘가 말하면 진짜 같은데요? 얘 왜냐면 얘 방송이 왜 재미가 없는지 알아요? 존나 진지하거든요.
나 선비 약간 그런 거 같다고 하긴 하더라.
얘 씹선비에
아, 내 앞에서 선비 얘기를 자꾸 하면 안 돼. 내 앞에 선비 얘기는 안 해줘.
왜냐면 임선비랑 사귀었어.
무슨 선비든 선비 얘기는 좀 안 해주면.
임선비랑 나 진짜 니랑 이제 2년 안지 2년이나 됐잖아. 근데 2년이나 됐으니까 솔직하게 뭐 하나 물어봐도 돼? 너 왜 가슴 수술 안 해?
오빠 나는 일단 나 정도면 괜찮은 것 같아. 만족해. <laughs> 아, 아까 오빠 나 방송상 봤지?
야, 그리고 지금
응.
그게 내가 제일 방송에서 많이 한 노출이야.
작아서 그래.
근데 나도 그 고민은 많이 했었어. 그래서 팬들한테도 얘기하고 그랬었어.
왜 울어?
아니,
형 때문이잖아.
나 근데 중학교 때는 게임 잘하는 남자가 이상형이었는데.
얘 게임 존나 잘해. 모든 게임 다 잘해.
나는 진짜 너 게임 못
미친놈이야 진짜.
남동생한테
해본 적 없어.
저 그럼 뉴스 만들어 갈게요.
들었어.
나 못하는 게임이 없어.
꿀탱탱 씨발 존나 좋아. 게임 존나 잘해. 천재야 막 이랬어.
한 번만 더 해줘. 뭐라고?
응. 꿀탱탱 씨발.
한잔해! 한잔해! 한잔해!
예! 야, 오늘 아프리카에 존나 큰 일이 있었어.
맞잖아.
그 큰 일이 뭔지 아냐? 네가 이 공개 연애를 했는데 헤어짐을 네 친구가 방송에서 실수로 얘기를 했어.
족같이 그러면
센가?
쌩은 안 까지.
아, 그치. 아.
친구잖아. 오빠 그랬어?
아니, 박사장. 너 펨코에 인기글 올라간 적 있냐?
없지, 나는 오빠.
없지. 여기 캠 보고 박사장 병신이라고 존나 크게 얘기해봐.
아, 싫어. 왜 나.
그럼 올라간다?
박 사장 병신?
줘봐. 박사장 병신 올라오잖아, 지금도.
박 사장 병신 해도 돼.
오빠 나 아끼는 동생 맞아?
그래, 좋은 거라니까?
우리 믿고 해. 우리가 너한테 안 좋은 거라겠냐.
그래, 빨리 해. 그래. 야, 우주 최초로 펨코에 올라갈 수도 있어. 채팅창에도 올라오잖아.
아니야.
박사장 병신!
아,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아, 그 정도 해도 돼.
박사장 병신.
왜냐면 병신 맞거든.
저 극락 올라오잖아.
오빠 나 2,000명만 더하면 질차 1만 명이다?
아, 진짜?
진짜, 어? 아, 오늘 여기서만 해도 다 해줄 거야.
2,000명만 더 하자.
그럼 1만 명 되면 비키니 입어줄 거야? 아, 안 된답니다. 제가 즐겨찾기 하고 왔다고. 아이고, 고맙습니다. 리아 즐겨찾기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형들.
비키니는 못 입지만.
아, 근데 비키니 10,000명까지 70명 남았다고?
오빠보다.
지랄.
진짜요?
와, 형들 리아가 괜찮았나 보네. 형들 10,000명 되면 비키니 방송하겠습니다. 근데
아니, 그러니까 원래 K 형이 이거 얘기했어. 처음 왔을 때. 네가 약간 노잼이래. 아, 씨발, 뭐 얼마나 노잼이길래 했는데 해보니까 괜찮은데?
야, 리아 노재미 있는데 털털해서 들쳤다고. 근데 이게 대단한 건 게, 아까 내 방송 보는 형들한테 그 오늘 합방한 여자분 그 instagram 팔로우 해달라고 그랬는데 15,000명이 보는데 1,000명밖에 안 했거든. 와, 14,000명이 나와.
이 시간에 이거는, 와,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비키니 방송할게요. 근데 위엔 좀 레이스 달린 걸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그래, 오빠 그냥 의상 보내줘. 추천 좀 해줘. 나 진짜.
그러면 나도 불러줘. 나도, <laughs> 나도, 아니, 같이 했잖아.
아.
나도 했잖아.
그래, 오빠 와.
나도 봐야 될 거 아니야.
오빠 와, 와. Come on, come on.
오케이.
너 허리는 자신 있어?
모르겠어.
골반은 자신 있어?
모르겠어. 아, 객관화가 안.
근데 보통 모른다면 괜찮더라.
아, 근데 나도 얘 솔직히 몸매를 몰라. 얘 맨날 수면 바지 입고 이럴 때만 봐가지고.
골반? 스키니 입긴 했는데.
나 한번 볼게.
골반 있는 거야? 뭐?
뒤 좀 돌아봐 주시면
나 진짜 잘 보거든.
돼. 좋아하겠다, 사람들이.
있는 거야?
이거 너무 많은데?
아, 진짜?
너무 너 이거 흘러 넘친다. 한잔 할까?
오, 씨발, 눈 마주쳤는데 좋대네. 아, 오랜만에 여자 엉덩이랑 아이 컨택 해가지고. 예, 짠하시.
한번 서볼 수 있어?
아, 그럴까요?
나 진짜.
아니, 진짜 몸매를 보여주려면 이거 테이크아웃 해야 돼, 이거.
잠깐만. 나쁘지 않네. 앉아있을게.
아, 근데 딱 키가 존나 커 보이긴 한다.
근데 이게 키가 어느 정도냐면 제가 77이거든요?
아니, 좀 형이 비교해주면 어떡해.
태영이도 한번 서봐라.
아, 그렇게 작지 마.
오빠 아닌데?
나 그렇게 이렇게 너가 113이라도 아니 일단 비빌만 해요.
오! 오!
아니 까치발 안 했어. 까치발 안 했어요, 얘들아.
까치발. 그래, 까치발 해봐, 오빠.
까치발 하면 이렇게 되지.
해봐. 그래! 나보다 훨씬 커!
병신 같은 새끼.
내가 이렇게 해야 돼.
훨씬 커. 아니 올려줘.
그래! 맞잖아.
아니 아, 나 씨발.
아니, 오빠 올려봐. 한 번 올려봐.
나 안 해 이제.
아니, 아니,
나 이제 안 해. 나 안 해.
아, 까치발 들어봐라.
오빠, 일로 와봐. 오빠 자존심 지켜.
아니 까치발 들으면 이렇게 되지.
봐봐. 까치발 들면 이렇게 된다니까?
이렇게 되지.
봐봐.
이렇게 내가 뭐 까치발 안 했을 때 이거 비슷하잖아. 이거.
그래.
그래, 님들아 왜 작은 편 아니에요.
근데 오빠 가려도 되는데 오빠 가리면 안 돼요?
아, 나 안 그럴게. 아, 그럴게.
남동생 오빠 팬이니까.
아, 나 진짜.
여러분 죄송합니다. 하나, 둘, 셋. 어.
김시원의 요님 별풍선 100개 마피아 달고라서 동생아 집에 가라.
시원아! 나 진짜 너 보고 싶다. 진짜 시원아!